여수시와 돌산섬 사이 여수 앞바다에 돌산 연육교가 세워졌습니다. 전두환 대통령은 준공식에서 돌산대교의 준공을 끝으로 완전히 마무리되는 광주권 종합개발계획도 국토의 광역개발이란 정책 목표에서 나온 대표적 지역개발 사업이라고 말했습니다. 사 년 만에 완공된 돌산 연육교는 길이 사백오십 미터, 너비 십일 점 칠 미터로 교각이 해안 가까이 두 개밖에 없고 수면 위 높이가 이십 미터나 돼서 어선들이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습니다. 이어 전두환 대통령은 광양 제철소를 방문해서 건설 현황을 보고받았습니다. 지난 팔십이 년 구월에 착공한 이 공사는 현재 사백오십만 평의 부지 매립 공사를 모두 끝내고 부두 접안시설과 공장 건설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이 제철소가 팔십칠 년에 완공되면 연간 이백칠십만 톤의 철강을 생산하게 됩니다.